자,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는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봐봐요. 이거 집 안에 꾸미는 형태는 제가 거의 다 외웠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거기에 양조기 할 거예요. 일단 열리는 거 확인해주고요. 나 양조기. 일단 내려가야겠다. 여기다가는 일단은 양조기를 할 거니까 표지판, 양조기가 어딨냐. 양조기를 찾아야 하는데 양조기는 여기 없는 것 같네요. 양조기가 어딨지? 진짜 어딨지? 여기서 찾아야겠다. 양조기가 여러분,
Lord only knows this heart is free. A brand new day is at my feet.
제 눈에만 안 보이는 걸까요? <laughs>
순진한 척 모르는 척 나도 몰래 입에 다가서는데 나 이미 됐나 이건 아닌데 절대 아닌데 하면서도 나 빠져들어요.
어딨지?
This is drama. 어색해진 우리 사이 my
양조기 저만 안 보이는 건가요?
아슬아슬 시작되려 해. 맘에 준비 필요해.
어? 양조기가 안 보이지? 왠지 여기서 나올 것 같은 기분이. 양조기 진짜 없네? 어디 갔지? 여기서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원래 여기서 나와요, 진짜로. 어디 있지? 양조기 왜 갑자기 안 보이는 걸까요? 양조기가 사라졌다. 여기서는 한글을 못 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찾는 수밖에. 아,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양조기. 아, 미치겠네. 제 눈에만 안 보이는 거 아니죠? 여기에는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양조 여기 있네요. 역시 저만 안 보이는 게 아니었어요.
한번 볼까요? 네, 양조기 맞고 그 다음에 다시 2층으로 올라갑니다. 침대 설치하고 막 해야겠죠? 상자를 이렇게 설치하고 그 위에다 아이템에서 올려놓고 여기는 다이아몬드고 그 다음에 여긴 사슬. 보셨죠? 저도 다 외운답니다. 하하하. 죄송합니다. 뭐야. 이렇게 선인장. 선인장 가도 안 아파요. 크리에이티브니까. 이건 다 이제 이거는 있고 이렇게 설치하고 이 위에는 제가 미리 뚫어 놓을게요. 그 마지막에 아 시끄러. 아 시끄러. 마지막에 여기 나오니까 다시 잔잔한 노래로 가죠. 다시 잔잔한 노래로. 자, 이렇게 됐고 다시 이 위에로 이렇게 막아주고 여기다가 문 설치 네, 다 막아주세요. 이제 저는 조용히 하겠습니다. 여긴 다 됐고요. 볼까요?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사랑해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 못 이룰 것 없어요. 그대만 있어준다면 어두웠던 날 속에 밝은 햇살을 비춰줘 언제까지나. Oh yeah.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에 그대의 마음이 전해져.
다시 위로 올라가서 저거 부시러 갑니다.
어때 이제 꼭 안아줄게요. 따스히 감싸줄게요.
됐죠?
투명한 유리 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설치했고요.
사랑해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
자, 이제 다 지은 겁니다. 하지만 아직 안 끝났어요.
달콤한 말도 필요 없어요. 매일 같은 꿈에 행복해요. 들리나요? 아름다운 미소를 모두 담아둘게요. 깨지지 않도록 지켜줘 언제까지나.
여기 보면은, 네, 자갈이 있죠? 자갈한 다음에 뼈가루, 이제 길을 만들어야죠. 이게 마지막입니다. 근데 저도 자갈길은 잘 몰라요, 저도 잘. 맞죠? 자갈길. 둘, 셋, 넷, 다섯. 다섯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맞죠? 광고 건너뛰고요.
한국 자연이 전하는 TV를 한율.
예, 혹시 틀릴 수도 있으니까 잔디 블록을 꺼내놓을게요. 그리고 여기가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요런 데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순서 잘 맞춰줘야 합니다.
발자국에 설레임을 언제쯤 솔직해질까요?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대로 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지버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하나 둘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내 좋아해요. 한 걸음 앞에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소중해질 기억은 꼭 담아둘게요. 지금보다 더 아껴주세요.
자, 이렇게 오고,
시간만 가는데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둘보단 하나 되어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자, 이렇게 다 했고, 그 다음에 뼈가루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감싸줄게. 그래 언제까지 언제까지 사랑이란 말 안 해도 느낄 수 있어요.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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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내 구사수 구사수 스뚜뚜루 좋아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렇게 빈 곳까지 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와, 다 지었다. 와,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집인데, 그 다음에 일로 가면은 제가 마을 있는 곳에다 생성돼가지고 좀 멀리 왔는데, 어딨지? 아마 마을 이쪽인가 이쪽 아니면 이쪽 아니면 이쪽에 있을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들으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멀리 왔는데 내가. 여기가 14칸이니까 아마 일로 안 나와.
Lipstick, high heels, hairstyle.
없네.
입술도 향기도 달콤히 조금씩 조금씩 내게 널 감싸는 날 찾겠지. 꼭 눈 감지 않아도 딱 느낌이 오지. My only one man, the only one man. 너라는
아이고, 비 온다. 네, 비가 더 심하게 오기 전에 끝내겠습니다.
조금만 더 다가와줘.
자, 집 안에서 해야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